안녕하세요. 벤츠 S클래스 맛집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. 오늘 S클래스 예쁘죠? 외관 색상 화이트 찾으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이 S클래스 화이트는 그냥 화이트가 아니고 약간 진주 펄 화이트라서 굉장히 고급스럽거든요. 자, 이 차량 S 오육공 롱바디 포매틱입니다. 최초 등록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천십구 년형 차량이고요. 보증기간이 너무 넉넉해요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입니다. 주행거리는 팔천팔백, 에게! <laughs> 진짜 신차급 민트급 차량 가지고 왔어요. 보험 이력 영원의 완전 무사고고요. 소유자 변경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. 용도 변경 이력도 없어요. 그냥 이력 아무것도 없는 굉장히 깨끗한 이력의 차량입니다. 신차 출고 가격은 이억 칠백만 원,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일억 사천칠백만 원입니다. 자, 이 차량 외관은 다이아몬드 화이트 펄이고요. 실내는 브라운 시트, 색상 조합도 최고니까요. S클래스 찾으셨던 분들 이 차량 꼭 보러 오세요. 엔진룸 열었습니다. 이 차량 삼천구백팔십이 씨씨 사 점 영 V 팔 터보고요. 사백육십구 마력에 칠십일 점 사 토크입니다. 연비는 팔 점 사 정도 나옵니다. 자, 이 차량 풍부한 옵션도 궁금하실 텐데요. 실내에 들어가서 자세한 설명해드릴게요. 뿅! 브라운과 블랙의 조화를 가진 실내 보고 계십니다. 어, 위쪽에 대시보드에 블랙에다가 브라운 스티치 들어가 있고요. 센터 fascia 쫙 브라운에다가 와, 디스플레이 큰 거 두 개 딱딱 들어가 있는 거, 이거 신형 디스플레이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브라운 우드가 처리가 돼서 정말 색상 조합 환상입니다. 그리고 실내 사용감은요, 그거는 정말 고민을 할 필요가 전혀 없는, <laughs> 네, S클래스들은 들어오는 물건들이 대부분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들어와요. 저희가 상품화 작업을 거치기 전에도 이미 깨끗한 상태입니다. 그런데 저희가 또 깨끗하게 상품화까지 해놔가지고요, 더 흠잡을 데 없을 겁니다. 신형키 가지고 있고요. 키 쪽에도 별다른 스크래치 없습니다. 시트도 브라운 시트 너무너무 질도 좋고 그리고 예쁩니다. 몸도 잘 잡아주고요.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도 보이는데요. 자, 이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, 에이치유디, 그리고 반자율 주행, 전좌석 열선 시트, 그리고 사각지대 경고, 차선 이탈 추돌 방지, 마사지 시트 있습니다. 어, 그럼 통풍 시트 없나요 하시는데 있어요, 있어요. 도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통풍 시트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 열로 넘어가시죠. 뿅!
이 열 공간 확인하고 계십니다. 모니터 상태 좋고요. 깨끗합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 사이에 거울 조명 들어가 있고요. Sunshade 깨끗하게 파손 없이 올라가 있는 모습 보입니다. 워낙 이 S클래스는 sunshade 사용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거 한번 올려보거든요. 별 문제 없는지. 네, 문제 없이 다 올라와 있고요. 그리고 이 뒤쪽에도 뒤쪽 sunshade도 올려놓은 상태예요. 네, 문제 없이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. 어, 헤드 쿠션도 cushioning 안 죽었고요. 그리고 벨트, 요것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. 테두리는 브라운색 처리가 된 블랙 벨트인데 벨트백이라고 해가지고 사고 시에 갈비뼈 부러지지 않게, 쇄골뼈 부러지지 않게 안전하게 잡아주는 기능을 하는 고급스러운 벨트도 마련돼 있습니다. 브라운 시트 너무 예쁘고요. 공간은 이 차량이 S 오육공 롱바디이기 때문에 전혀 전혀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트렁크 공간 그리고 차량의 뒷모습 확인하실 텐데요. 골프백 걱정 없어요. 갔다 오시죠. 뿅! 벤츠 S클래스 맛집 스타카에서 함께하는 S 오육공 롱바디 포매틱입니다. 이천십팔 년 십이월 최초 등록했어요. 이천십구 년형 차량이고요. 보증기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. 주행거리 고작 팔천팔백입니다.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영원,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일 인 신조 용도 변경 이력도 없습니다. 신차 출고 가격은 이억 칠백만 원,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일억 사천칠백만 원입니다. 자, 이 차량 색상 조화가 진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, 하지만 매물은 많지 않은 차량이에요. 화이트 펄의 브라운. 이 차량 찾으시는 분들 빠르게 스타카로 연락주세요. 차 살 때, 차 팔 때는 스타카 기억하시면 됩니다. 오늘 현금 가격 안내해드렸지만 할부 가능합니다. 리스 가능합니다. 타고 계신 차와 대차도 가능합니다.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고요. 여러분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저희 알람 설정 꼭 해주셔야 돼요. 왜냐고요? 계약이 좀 빠르게 빠르게 진행돼서 영상 올라온 거 놓치잖아요. 그러면 내가 사고 싶은 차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. 자, 알람 설정 하셨다면 다음 영상으로 고고싱! 안녕! 뿅!